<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어, 뭐를 하냐면요. 다육이가, 어, 꼬집겠 했다고 끝이 나는 게 아니고요. 꼬집기 해서 입장을 어느 정도 크면은 지들끼리 살아가게끔 만들어줘야 된답니다. 근데 이본 입장이 너무 이렇게 많으면 얘들이 본 입장에 가려서, 음, 힘을 못 써요. 힘을 못 쓰고, 어, 이 여보세요. 요 속에 하나 더낳거든세개 낳거든요. 세개낳는데요 아이는 그늘이 어 젖어 제대로 못크고 있거든요. 그래서 짜주하고 요 아이들 여기도 보세요. 하나가 돼 있는데 네 개가 나서 하나가 돼 있는데 요 속에서 못 커요. 그늘이 치니까 <laughs> 제가 좀 전에 뭐라 했지 는 아세요? 경상도 촌놈이라서어 그늘이 찢어 <laughs> 그늘이 지는 건 뭔고, 찌는 건 모르고. 우리 대한민국, 그 좁은 땅덩어리에 왜 말이 그렇게 많은지. 제주도 가면 틀려요. 대구 가면 틀려요. 부산 가면 틀려요. 서울 가면 틀려요. 어, 경상도 촌놈은 서울 말시는 절대로 못 써요. 아무리 써도, 아무리 써도 촌놈이에요. 제가 서울서 한 2년 어릴 때, 아가씨 때 살았나? 그래도 아무리 제가 여보세요? 이렇게 해도, 다 표가 나요. 그것이 어쩔 수 없나봐요. 이렇게 해서 조금, 아직은 어려서 제가 좀맨 잎은 뒀어요. 맨 잎은 저 먹고 좀 힘을 땡기게 하려고 뒀는데, 이봐요. 밑에 여기도 봐요. 여기도 하나가 있는데, 영, 못 크잖아요. 이쪽에도 내송이가 네 나서 하나가 있는데, 이 밑에 못 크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어, 키우려면은, 이본 입장을, 원 모주 잎을, 어, 느 정도 떼서, 빛이 들어가게끔, 빛이 들어가게끔 해줘야 한답니다. 제가 왜 이렇게 떼냐면, 원래 이게 떼지 않고 하엽지게 해야 되는데, 하엽을 지게 하려고 가위집을 넣었더니 도로싱싱 하더라구요. 에라, 그래서, 어, 떼는데, 떼면 이 목대가 가늘어진다고 안 띄고, 되게, 어, 가위집을 내는데, 이가이집 네들이요. 나 살아서 하고, 아직은 살아있어 하고 더 싱싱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아예 얘는 마리더 금이거든요. 마리더 금이 색깔이 나면 아주 붉고 예쁘거든요. 이런 아이들은 꼬집기도 잘 되고, 어 아주 예쁜 색상도 아주 예쁜 그런 아이인데, 이렇게 꼬집게 했더니 지금 네 개가 요기세 개야. 기본 세개는다 넘게 나왔으니까 아마 10몇 개가 되는가봐요 15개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이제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얘들이 힘을 받아서 다 크면 어, 얘들도 다 없애 줄 거예요 이렇게 해놨답니다 제 앞에서 마리더 검을 어, 입장을 뗀 이유가요 어, 가위밥을 내면 하엽이 진다 했는데, 저도 가위밥을 잘안 내봐서, 어뭐 처음으로 한번 가위밥을 벌려내봤는데, 가위밥을 세로로 내도 싱싱. 가로로, 가로로 냈더니, 그것도 싱싱. 하엽은 그냥 싱싱합니다. 그래서 마리드금을 차라리 다 떼줬거든요. 왜냐면, 목대도 제법 굵으니까, 얘도 목대가 이렇게 굵거든요. 목대 그게 제가 꼬집기를 해보니까 꼬집기를 하려면 어릴 때 해야 되겠더라고요. 어, 어릴 어때 하면 목대 자국이 안 되기 싫거든. 얘 봐요. 얘가 어, 문가드니스인데 얘는 목대가 거의 가는 바닥에 붙어 있는 그런 아이를 했더니 지금 여기 오두군 생으로 했어도 아이들이 짱짱하니 요렇게 그러고 입장을 제가 이렇게 떼줬고. 어, 아이들을 크게 했더니, 정말 짱짱하니, 모습이 정말 예쁘죠? 이렇게 하기 위해서 입장 정리를 조금 해주는 겁니다. 입장 정리를 안 하고 있으면, 이 아이들도 거늘이, 어, 지거든요. 입장, 큰 입장이 거늘이지만, 엄청 연약하게 그렇게 크거든요. 이곳에 얘도, 원래 하이트 미니바인데, 요 본, 요 아이는 입장을 떼지 않았거든요. 왜냐하면, 여기서 충분히 클, 어, 햇빛 보는 공간이 있으니까 입장을 떼지 않았고요. 이 옆에 아이는, 어, 너무 입장이 이해처럼 크니까 확 덮어서 이 밑에 아이들이 클 재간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입장을 떼줬더니 우에 이제 하나가 본 입장 쪽에 하나가 났고 밑에는 일곱 개인가 이렇게 나있거든요. 그래서 입장 제거를 조금 해주는 겁니다. 목대도 충분히 굵으니까 입장 제거를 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선세이션도 제가 참 예쁘라 하는 아인데 이 입장이 모양이 참 예쁜 아이거든요. 근데 얘가 지금 오두 군생으로 되어 있는데 얘도 봐요. 세로로 했어도, 가위질을넣었도 싱싱. 가로로 해도, 이렇게, 싱싱. 하엽은 누가 줘요? 하엽도 안 줘요. 그래서 얘도, 이제, 며칠 있다가 조금 더 크면, 완전히 다 제거를 해줘야 될것 같아요. 아, 처음에는, 어릴 때는, 예, 본 입장에서 힘을 받아야 얘들이 크니까. 입장을 살려두는데 어느 정도 이렇게 크면 얘들 지들끼리도 강압성 작용도 하고 염려숙 작용도 하고 해서 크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크니까. 이거를 본 입장을 영향을 안 가게 안 가고 아이들한테 영향을 가게끔 다 솎아주는 거죠. 이 아이도 그래서 얘는 골든글로우인데이 정도 컸으면 치들끼리 엄청 크거든요. 얘도 오두군생으로 지금 되 밑에 있고 뒤쪽에 나고 하는데 되고요 그렇게 안 해준 아이가 바로 이 아이예요. 이 아이 모습이 그 입장 제거를 안 해주고 그냥 어 자고 나는 것만 보고 있었더니 줄기가 해봐요. 간늘잖아요간늘고 앞으로 쭉쭉 나와서 이것이 이쁠 수도 있는데 잘못하면 이 아이들이 입장이 끊어지겠죠. 빵빵하게 올라와야 되는데 지금, 핑크베라가 요 하나짜리 모주 하나에서 지금 열, 먼저 요큰 아이가 뺑돌는 게열 개고요. 지금 아직도 계속 나고 있어요. 요, 뭐, 도대체 얼마나 날라고 이러는지. 계속 자구가 올라오고 있어요. 요 뒤에도 지금. 심지어, 음, 자구에서도 이렇게 또 자구가 올라오고 있어요. 요 밑에도 보세요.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진작에 입장을 정리를 해줬다면, 요 밑에 아이들처럼 이렇게 바짝, 붙어서 나왔겠죠. 나왔을 텐데 이 아이는 정리를 안 하고 제가 보고만 있었더니 이렇게 길게 쭉 나와서 이렇게 있답니다.그러니까 여러분 만약에 나는 입장을 길게 해서 쭉 쳐지게 하려면 입장 정리를 하지 않고 그냥 자고 나오는 걸 보고 있으면 저처럼 이렇게 길게 나와서 이렇게 되겠죠.근데 나는 빵빵하게 따닥따닥 붙어서 키우는 게 좋겠다 하면은. 요 밑에 본 입장을 빨리 정리를 해주면 이 아이가 이렇게 길어지지 않겠죠. 그런 결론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아이들을 여러분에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도 생각을 하고요. 저도 또 앞으로 어떻게 키우는 게 낫겠다 이런 것을 조금 살펴보는 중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행복하세요.